많은 분들께 너무나도 불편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축소 현상은 금융 디지털화로 비대면 영업 비중이 늘어나면서 심화되고 있는데요. 디지털화로 인한 불편함은 비단 이뿐만이 아닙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여러분, 최근 은행권에서의 디지털화가 심화되고 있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은행 어플 사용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점포 통폐합으로 인해 은행 이용에 어려움을 겪고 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더해 이제는 현금이 사라지고 디지털 화폐가 도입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만 꼭 부탁드릴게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이 은행 업무를 볼 때 가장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부분이 아마 은행 어플 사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은행 어플의 경우 생긴 지 오래되지 않았고 계속 기능들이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니어분들이 적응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보통 점포를 방문하거나 ATM을 찾아서 업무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엔 이것조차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실제로 은행들은 막대한 이자 수익을 거두면서도 비용을 이유로 영업점을 계속 줄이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점포수는 2019년 말 6,700개에서 24년 말 5,700개로 감소했습니다. 불과 5년 만에 20%에 달하는 1,000개의 점포가 감소했는데요. 이렇다 보니 동네에서 영업점 찾기 어려워졌다는 볼멘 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은행의 ATM마저 빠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은행 ATM은 2019년 말 36,000개에서 24년 말 27,000개로 감소했습니다. 5년 만에 30%에 해당하는 1만 개가 감소한 것입니다. 이 문제를 자세히 살펴보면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은행 영업점의 53.7%는 수도권에 집중돼 있으며 ATM도 절반이 넘는 56.4%가 수도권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고령층 인구가 많은 비수도권일수록 은행 점포 및 ATM 수가 적은 셈인데요. 상대적으로 금융 취약층에 속하는 고령층 인구를 대상으로 금융 접근성마저도 취약한 셈입니다. 이 같은 축소 현상은 금융 디지털화로 비대면 영업 비중이 늘어나면서 심화되고 있는데요. 디지털화가 예전에는 편리함의 대명사로 여겨졌지만 지금과 같이 축소가 가속화되는 상황에서 많은 분들께 너무나도 불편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지털화로 인한 불편함은 비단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국책은행인 한국은행에서 디지털 화폐인 cbdc 도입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해당 서비스를 잘 이용하면 결제나 송금이 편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금을 예금 토큰으로 바꾸어야 하고 전자지갑을 개설해야 하며 결제 시 QR코드를 써야 하는 등 사용법 익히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중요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도 많은 분들께서 이 사실조차 모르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한 나라의 금융 시스템이 완전히 변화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일반 소비자들의 의견이 수렴되지 않은 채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 사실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미 4월부터 시작한 이 테스트는 지난 한 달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국민, 신한, 하나, 우리 농협, 기업, 부산은행 등 시중 주요 은행이 이미 참여해 10만 명을 모집했으며 오는 6월까지 cbdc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이용자들은 교보문고, 세븐일레븐, 이디야커피, 농협 하나로마트, 현대 홈쇼핑 같은 곳에서 예금 토큰으로 물품을 결제할 수 있습니다. 거래는 QR코드로 이루어지며 대금 지급과 수취가 가능합니다. 언뜻 보기에는 현금이나 실물 지갑이 필요하지 않기에 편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미 카드를 통해 수초 안에 결제를 할 수 있고 간편 결제 시장도 확대된 만큼 중앙은행이 굳이 디지털 화폐 테스트를 할 필요가 없다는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거래 기록이 저장된다는 점에서 사생활 침해 문제와 개인정보 유출을 걱정하는 목소리 또한 높습니다. 국회에 따르면 반대 청원이 지난 4일 국회 재정위원회에 회부되었다고 하며 미국에서는 이미 폐기된 정책을 굳이 왜 하냐는 비판도 있습니다. 이렇듯 큰 사업이고 문제점이 공존하는 만큼 여러 가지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은행의 디지털 전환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찬성과 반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론 형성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